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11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불려줄 재테크 꿀팁을 대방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다들 돈 불리고 싶으시죠? 그럼 집중하세요. 자, 시작하기 전에 오늘의 운세부터 살짝 보고 갈까요? 11월 18일 오늘의 운세에 따르면 지금은 작은 이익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전략이 딱 좋다고 합니다. 한방 크게 터뜨리는 것보다 꾸준함이 중요한 시기라는 거죠. 신중하게 금전 관리를 하면서 전문가의 조언을 적극 활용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기존 투자 분야에서는 약간의 진전이 있을 수 있다고 하니 장기적인 안목으로 안정감 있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알뜰한 소비를 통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과 효율적인 자산 분배에 힘쓰는 것도 잊지 마세요. 짠테크 무시하면 안 됩니다. 다음은 아주 핫한 소식입니다. 업비트에서 코인 모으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디지털 자산 적립식 자동 투자 서비스인데 처음 이용하는 신규 가입자에게는 무려 5만원 상당의 비트코인을 선물로 준다고 합니다. 2025년 12월 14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라고 하니 아직 늦지 않았어요. 업비트가 한국인이 가장 많이 사용한 재테크 앱 1위를 달성한 것을 기념해서 마련된 이벤트라고 하니 더욱 믿음이 가죠. 신규 회원은 회원 가입 후 고객 확인, 첫 원화, 입금, 코인 모으기 1일 및 3일 성공 등의 미션을 완료하면 비트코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공짜로 비트코인 얻을 기회 놓치지 마세요. 핑크의 온투업 PEP 연계 투자 상품 추천 서비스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핑크는 금융권 최초로 온투업 연계 투자 상품 비교 추천 서비스를 시작했는데 이 서비스를 통해 투자자들은 온라인 투자 연계 금융업 온투업 상품을 한 곳에서 비교하고 자신의 투자 성향에 맞는 맞춤형 상품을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 주식, 카드 가맹점 대금 등 다양한 실물 자산을 기반으로 하며 11월 기준으로 연 814.5% 세전 수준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고 하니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핑크앱 하나로 상품 비교부터 투자까지 편리하게 진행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복잡한 거 딱 질색인 분들에게는 희소식이죠. 마지막으로 금융주의 강세에 주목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코스피는 반도체에서 금융주로 랠리가 확산되는 추세인데 당정의 고배당 기업에 대한 배당소득 분리과세 완화 정책 덕분에 배당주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연말 배당 시즌에 대한 기대감으로 은행, 보험주 중심으로 외국인 자금도 몰리고 있다고 하니 금융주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똑똑한 투자자라면 이런 흐름을 놓치지 않겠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2025년 11월 재테크 꿀팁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리하자면 안정적인 재테크 전략을 유지하면서 업비트 코인 모으기 이벤트, 핑크 온투업 투자, 그리고 금융주 투자, 이 세 가지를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투자는 본인의 판단과 책임 하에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오늘 정보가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부자 되세요.